좋은 그런 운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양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평소 즐겨 하시는 운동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요즘에 여자 방송인들이 풋살하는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잖아요.
아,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저도 이제 비슷하게 풋살과 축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자주 다리나 무릎이나 발목이 다치곤 합니다.
음.
아, 네.
아, <laughs> 네네.
<laughs> 너무 해맑게 말씀하셔서 안 다친 줄 알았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다치게 됐을 때 우리가 흔히 스포츠 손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스포츠별로 취약한 어떤 손상 부위나 또 증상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양 원장님께서 소개를 해주시죠.
네. 대부분의 운동이 허리의 유연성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허리 유연성, 특히 허리 가장 안쪽 근육인 장요근이 유연하지 못하면 쉽게 자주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마다 허리가 아프다면 장요근 문제를 점검하기 위해서 추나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음.
또 방송 처음 말씀드렸듯이 자세 교정의 끝 단계는 발의 교정입니다. 네, 그래서 또 내
어.
음.
발의 균형이 어떤지도 한번 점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스포츠 손상을 입었을 때 한의학에서는 어떤 도움을 주고 있는지 이어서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스포츠 손상이 이제 깊이 들어가서 인대나 관절로 가더라도 대부분의 치료는 근육 치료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스포츠 하다 다치신 분들은 간단한 침 치료로도 많이 도움을 받고 회복이 잘 됩니다.
음.
네, 운동하는 이제 저와 같이 운동하는 축구하는 친구들도 자꾸 이제 뭐 형 나 뼈가 이상한 것 같다, 뭐 인대가 부은 것 같다 하는데 막상
음.
예.
보면 그냥 단순 근육 염좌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가벼운 침 치료만으로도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너무
어.
네네.
심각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운동하다 다치셔도 거동이 가능하다면, 많이
음.
음.
붓거나 염증이 심하지 않은, 많이 붓지 않는다면 한의원 내원하셔서 치료받으시면 잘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원장님이랑 같이 운동하면 너무 든든하고 좋을 것 같은데, 뭐 혹시 침 같은 거 갖고 다니시나요, 원장님?
네.
<laughs> 네, 가져다니지는 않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많이 지압으로 많이 풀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gasps> 이제 같이 운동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저도 축구단 들어가고 싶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또 이번에 노 원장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운동 중에 가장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부상, 생각해보면 뭐 뼈랄지 아니면 근육, 인대 이런 부위가 많이 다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을 좀 부상이 생기지 않게 미리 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것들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부상이 발생했을 때 이제 뼈나 관절을 빨리 이제 보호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음,
네네.
그런 그 운동 부상이 있을 때 가장 큰 원칙이 이제 PRICE라고 해서요.
네.
음, 네.
5가지가 있습니다. PRICE인데요.
음,
P는 protection이라서 부상 받은 부위를 고정하고 지지하는 게 필요하고요.
음,
두 번째는 R, rest입니다. 그래서
음,
음.
휴식하고 움직이지 않는 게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I는 아이싱, 그러니까 그 다친 부위를 빨리 냉찜질이라든가 냉각시켜서 부종을 빨리 가라앉도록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C는 컴프레션에서 압박입니다.
음.
음.
뭐 I와 비슷한 면에서 부종을 빨리 감소시키는 게 필요하겠죠.
음.
그리고 E는 elevation이라 그래서요.
음.
부상 그 한 부위를 심장보다 빨리 올려주는 게 좀 필요합니다.
예. 딱 그림이 그 다리 다쳤을 때 이제 병원에 누워서 다리 올리고 이제 누워 있는데 그 장면을 생각하면 이 글자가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 원장님 근데 그 방금 아이싱 얘기해 주셨는데 온찜질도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어. 네.
그 온찜질은 언제 하는 거예요?
음.
온찜질은 부기가 어느 정도 가라앉고 좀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인대와 관절이 좀 더 이제 회복에 접어들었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아, 이제 응급은 아이싱, 그러니까 냉찜질을 해주고 그 이후에 회복할 때는 온찜질을 해주는 게 좋다.
아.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리고 이번엔 양 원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운동 중에 부상을 예방하려면 우리가 처음에 몸도 풀고 스트레칭도 해야 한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걸까요, 원장님?
네, 스트레칭이 중요한 건 다 아실 텐데 계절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음, 네네.
네.
여름에는 이미 근육이 많이 풀려 있고 긴장이 느슨하기 때문에 몸만 가볍게 풀어주셔도 되는데 겨울, 가을에 날씨가 추울 때는 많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선수들 역시 가을, 겨울에는 경기 시작 전에 많이 운동을 미리 풀고 시작을 하고요.
음, 음,
또 이제 제가 골프를 하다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네네.
음,
과장되게 백해무익하다고 <laughs> 이야기는 하는데 이제 골프하다 많이 다치시는 게 필드에서 할 때는 안 다치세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오, 네.
음.
연습장에 가서 많이 휘두르다 다치기 때문에
아,
아.
항상 과하지 않게 짧은 시간에 과하게 하면 다칩니다. 그래서
음,
네.
필드에서 골프 칠 때 생각하면 많이 걸으시잖아요.
네.
그러면서 또 필드에서 할 때는 미리 몸도 따뜻한 온탕에서 풀고
네네.
어,
시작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돼 있는 상태인데 연습장이나 실내 골프장에서 골프를 하시게 되면은 급격하게 또 빠른 시간에 많이 휘두르시기 때문에
어.
음,
네.
이런 부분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네, 몸 푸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만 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심장이 좀 두근거릴 정도로 이렇게 가볍게 좀 뛰어주는 게 좋은 건지 어떤가요?
네, 잘 질문해 주셨는데요. 그게 계절에 따라서 다르게 여름에는 심장이 잘 뛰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 네네,
네.
가볍게 걷거나 근육만 풀어줘도 금방 몸이 온기가 도는데 가을, 겨울에는 숨이 찰 정도로 오히려 많이 심장을 뛰게 한 다음에 또 스트레칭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참고 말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무엇이든 물어보감에서는 운동과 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